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 이십일 일 첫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나온 한국타이어 금산 공장에서 오늘도 두 명이 추가돼 지금까지 확진자가 열두 명으로 늘었습니다. 금산군 보건소는 공장 안에 선별진료소를 설치하고 오늘 오백 명 등 다음 주까지 전체 삼천 명을 검사할 계획이며 확진자가 계속 나올 경우 조업 중지를 요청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천안시에서도 모 기업체와 관련한 확진자 열세 명 등 열여덟 명이 추가됐고 충남 전체로는 오늘 하루 서른한 명이 새로 확진됐습니다. 대전시도 오늘 태권도장을 매개로 한 추가 감염 사례가 잇따르는 등 저녁 여섯 시 기준 서른일곱 명이 확진 판정을 받았고 세종시도 어린이집 원생과 교사 등 여섯 명이 새로 확진됐습니다. 천안 유량동과 안서동 그리고 태조산을 연결하는 상생의 길이 열려 동부권 지역 발전과 경제 활성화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지반이 연약해 공사 과정에서 많은 어려움을 겪었는데 터널 개통으로 그동안 위험한 도로를 다녀야 했던 지역 주민들이 크게 반기고 있습니다. 보도에 김진석 기자입니다.
천안시 유량동 태조산공원에서 안서동 호서대학까지 연결된 길이 일 킬로미터의 유량로입니다. 마치 뱀처럼 구불구불하게 휘어진 협소한 도로 여건으로 천안시내 최악의 사고 구간으로 꼽혀왔습니다. 총 사업비 이백칠십삼억 원을 투입해 총 연장 일 점 삼 킬로미터의 유량 안서간 도로 신설이 진행 중인데 이 공사의 최대 난제인 연약지반 유안터널을 성공적으로 관통했습니다. 굴착 공정만 백팔십사 미터의 터널을 주야간 공사를 통해 약 사 개월 만에 성공적으로 조기에 관통해 지역 주민들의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조만간 유량 안서간 도로가 연결된다고 하니 안전하게 운전할 수 있어 마음이 많이 놓이고요. 출퇴근 시 차량 정체가 심화된 부분도 해결될 것 같아 기대가 벌써부터 많이 됩니다.
또 주민들의 불안감 해소뿐 아니라 낙후된 천안 동부권 발전에 새로운 원동력을 제공할 전망입니다. 또한 터널 공사가 완공되면 안서동 대학촌과 독립기념관 그리고 각원사 앞 관광단지까지 거리가 단축됩니다. 특히 한개동에 네 개 대학이 자리 잡아 기네스북에 등재된 안서동 대학촌의 접근성이 크게 개선됩니다. 시민들의 대표 휴식 공간인 태조산을 비롯한 관광지들의 접근성도 좋아집니다.
아울러서 본 도로와 연계된 주요 간선도로 상습 정체 구간의 교통난 해소를 위해서 교통개선 사업을 금년도 하반기에 착수해서 스마트 교통도시 천안 이걸 완성해 나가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할 생각입니다.
유량동과 안서동, 태조산을 삼각으로 연결하는 신설도로가 지역경제 발전의 견인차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TJB 김진석입니다.